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채는 주식회사가 일반 대중에게 자금을 모집하려고 집단적, 대량적으로 발행하는 채권을 말합니다. 사채의 발행과 사채의 종류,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의 상각, 사채의 상환과 현가계수, 연금계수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채란 무엇인가? 사채는 기업이나 정부 등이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발행하는 채권으로 발행금액, 이자율, 만기일이 정해지고 사채를 구매한 사람들은 발행자로부터 이자를 수령하고 만기에는 원금을 반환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채의 발행가액. 발행자와 투자자 간의 계약에 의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발행자의 신용도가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신용등급이 높은 기업이나 정부는 낮은 이자율로 사채를 발행할 수 있지만 신용도가 낮은 기업은 높은 이자율을 제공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채의 발행 금액은 이자율을 높게 발행할 수도 있고 낮게 발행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상환. 사채는 만기일에 상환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만기일 이전에 조기 상환 청구권, 풋옵션 또는 매도 청구권, 콜옵션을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사채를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회사가 자금을 빌려오는 것인데 은행에서 빌려오는 것이 아니라 회사나 개인에게 이자를 지급하기로 하고 만기에 상환하는 차입금의 성격이라고 가볍게 생각하셔도 좋겠습니다. 두 번째, 사채의 종류. 사채의 형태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전환사채. 사채권자는 전환기간 내에 주어진 조건, 즉 전환 조건으로 인하여 당해 사채 발행회사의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한다. 사채와 주식의 중간적 형태로서 발행한도는 순자산의 네 배를 초과할 수 없으며 사채가 전환되면 채권은 소멸됩니다. 즉, 전환사채는 만기에 주식으로 돌려받는다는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신주인수권부 사채. 신주인수 옵션을 실행하면 사채는 그대로 유지되고 신주인수권이 따라오는 사채를 말합니다. 부여된 신주인수권이 발행가액보다 높은 경우 신주를 발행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일체형과 분리형이 있으며 분리형 비더블유는 신주인수권만 분리해 매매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교환사채. 사채 발행회사가 기존에 보유한 주식으로 교환할 권리가 있는 사채를 말합니다. 이때 자본금의 증가는 없습니다. 이렇게 사채는 전환사채 씨비, 신주인수권부 사채 비더블유, 그리고 교환사채 이비 등이 있습니다.
사채의 발행. 사채는 주식회사가 자금 조달을 목적으로 장기차 입금의 형태로 확정이자부의 증권을 발행하는 채무, 보통 삼 년에서 오 년 정도의 기간으로 하여 정기적으로 이자를 지급하기로 하고 자금을 빌려오는 것이죠. 회사의 입장은 차입금이 되고 사채를 구입하는 사람은 채권이 발생하겠습니다. 발행 조건의 예시를 살펴보면 액면 금액은 백만 원, 액면 이자율은 십 퍼센트, 만기일은 삼 년, 이자는 매월 말일에 지급하기로 한다. 이러한 조건으로 사채를 발행하게 됩니다. 사채 백만 원을 백만 원으로 발행하게 되면 이는 액면 발행이라고 합니다. 사채 백만 원을 구십오만 원에 발행하게 되면 사채의 액면 금액보다 적은 금액으로 발행하게 되는데 이것을 할인 발행이라고 합니다. 할인 발행을 분개하여 보면 대변에 사채 백만 원이 오고요. 차변에 현금 구십오만 이천 원으로 발행하고 나머지 차액은 사채 할인 발행 차금 사만 팔천 원 이렇게 분개가 됩니다. 그럼 할증 발행은 사채의 액면가액 백만 원보다 높게 발행하게 되겠네요. 백오만 원에 발행한다고 하겠습니다. 대변에 사채의 액면가액 백만 원이 오고요. 차변에 현금 백오만 천오백 원으로 발행하면 사채 할증 발행 차금 오만 천오백 원이 대변에 오게 됩니다. 백만 원보다 더 받은 경우가 되겠네요. 이제 할인 발행을 기준으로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의 상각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은 사채의 상환 기간 동안 매 결산기마다 체계적인 방법으로 상각함으로써 만기일에 사채 할인 발행 차금 계정의 잔액이 영이 되어 사채의 액면 금액과 발행 금액이 일치되도록 회계 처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체계적인 방법이란 유효이자율, 사채의 발행 금액과 미래의 지급액, 액면 금액과 지급이자의 현재가치를 일치시켜주는 이자율을 말합니다. 다시 사채의 장부금액에 사채 발행 시의 유효이자율을 곱하여 계산된 이자율과 액면금액의 액면이자율을 곱하여 계산된 이자 비용과의 차액을 상각시키는 방법. 액면이자율을 십 퍼센트라고 하면 사채 백만 원 곱하기 십 퍼센트는 십만 원을 현금으로 지급해야 하므로 현금 십만 원이 대변으로 오게 됩니다. 사채의 발행금액 구십오만 이천 원에 곱하기 유효이자율을 십이 퍼센트라고 하면 십일만 사천이백사십 원을 회사에서는 이자 비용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즉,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은 회사의 입장에서는 십일만 사천이백사십 원을 투자자에게 선지급된 이자로 인식하여 사채의 상환기간 동안 상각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만 기억할까요? 사채의 액면 금액에서 액면이자율을 곱하게 됩니다. 액면은 액면과 만나고 나머지 장부금액은 유효이자율과 만나게 되네요. 액면은 액면과 만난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을 표로 그려보면 아래와 같습니다. 액면 금액은 백만 원이고요. 발행금액, 장부금액은 구십오만 이천 원입니다. 유효이자율은 십이 퍼센트이고 액면이자율은 십 퍼센트입니다. 액면금액에서 발행금액을 차감하면 사채 할인 발행차금 총액이 사만 팔천 원이 있습니다. 일 차 연도는 액면금액과 액면이자율을 곱하게 되면 십만 원이 되고요. 장부금액과 유효이자율을 곱하면 십일만 사천이백사십 원이 됩니다. 이때 유효이자율과 액면이자율의 차이는 만 사천이백사십 원이 됩니다. 이것을 사채 할인 발행차금의 상각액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사채 할인 발행차금의 상각액은 유효이자와 액면이자의 차이를 계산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 연도의 장부금액은 구십오만 이천 원에서 사채 할인 발행차금이 만 사천이백사십 원이 줄어들었으니 장부금액은 구십육만 육천이백사십 원이 됩니다. 장부금액에서 사채 할인 발행차금의 상각액을 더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 연도는 액면금액과 액면이자율, 금액은 십만 원으로 동일하고요. 장부금액이 구십육만 육천이백사십 원으로 증가하였으니 구십육만 육천이백사십 곱하기 유효이자율 십이 퍼센트는 십일만 오천구백사십구 원이 됩니다. 액면이자와 유효이자의 차이를 계산하면 만 오천구백사십구 원이 되는데 이것이 두 번째 사채 할인 발행차금의 상각액이 되겠습니다. 삼 차 연도도 마찬가지로 액면금액에서 액면이자율을 곱하고 장부금액에서 유효이자율을 곱하면 액면이자는 십만 원이고요. 장부금액은 만 오천구백사십구 원을 더하여 구십팔만 이천백팔십구 원이 되므로 유효이자율은 십이 퍼센트, 십일만 칠천팔백육십이 원이 되는데 사채 할인 발행차금의 나머지 잔액으로 인식하여 만 칠천팔백십일 원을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채 할인 발행차금 사만 팔천 원과 일치하게 됩니다. 여기서 사채 할인 발행차금의 상각액은 일 차 연도에서 삼 차 연도로 갈수록 상각액이 점점 증가한다, 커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표에서 계산한 것을 분개로 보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발행 시의 분개는 사채 할인 발행차금이 사만 팔천 원이 있고요.
일 차 연도는 구십오만 이천 원에 십이 퍼센트를 곱하면 만 사천이백사십 원이 사채 할인 발행 차금 상각액이 됩니다. 이 차 연도는 구십오만 이천 원 더하기 만 사천이백사십 원에서 십이 퍼센트를 곱하고 액면이자 십만 원을 차감하면 만 오천구백사십구 원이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이 되겠네요. 삼 차 연도는 사십이만 원에서 사채 할인 발행 차금 상각액의 잔액 만 칠천팔백십일 원을 그대로 인식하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T계정으로 다시 한번 볼까요? 사채 백만 원에서 사채 할인 발행 차금 사만 팔천 원, 즉 발행 금액은 구십오만 이천 원이 됩니다. 일 차 연도 만 사천이백사십 원을 차감하면 장부금액은 구십육만 육천이백사십 원이 되고요. 이 차 연도는 구십팔만 이천백팔십구 원이 되고요. 삼 차 연도는 장부금액이 마침내 백만 원이 됩니다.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의 상각액은 매년 증가함을 알 수 있네요. 사채의 장부금액은 구십오만 이천 원에 발행되었고 일 차 연도의 장부금액은 구십육만 육천이백사십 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이 차 연도는 구십팔만 오천백팔십구 원으로 다시 증가하였고요. 삼 차 연도는 만기는 장부금액이 백만 원이 되었네요. 백만 원은 만기에 상환해야 할 금액이므로 백만 원을 상환할 수 있습니다. 이때 장부금액도 점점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 차 연도의 이자 비용은 십일만 사천이백사십 원이고요. 이 차 연도의 이자 비용은 십일만 오천구백사십구 원입니다. 삼 차 연도의 이자 비용은 십일만 칠천팔백십일 원이 됩니다. 이자 비용도 역시 일 차 연도보다 점점 증가함을 알 수 있습니다. 사채 할인 발행 차금 상각의 요점 정리. 일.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은 액면 금액보다 발행 금액이 적다. 이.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의 상각액은 매년 증가한다. 삼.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의 장부금액과 이자 비용은 매년 증가한다. 사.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의 유효이자율 십이 퍼센트는 액면이자율 십 퍼센트보다 높다. 자, 이번에는 사채 할증 발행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사채의 액면 금액이 백만 원인데 사채의 장부금액, 발행금액은 백오만 천오백 원으로 오만 천오백 원이 할증 발행되었습니다. 액면이자는 십 퍼센트, 유효이자율은 팔 퍼센트라고 하겠습니다. 일 차 연도는 액면이자 십만 원, 유효이자율은 백오만 천백 원 곱하기 팔 퍼센트는 팔만 사천백이십 원이 되고요. 사채 할증 발행 차금 상각액은 십만 원에서 팔만 천백이십 원을 차감한 만 오천팔백팔십 원이 되겠습니다.
이 차 연도는 장부금액이 만 오천팔백팔십 원이 줄어든 백삼만 오천육백이십 원에서 유효이자율 팔 퍼센트를 곱하면 팔만 이천팔백오십 원이 되고요. 액면이자는 십만 원, 상각액은 만 칠천백오십 원이 됩니다. 삼 차 연도는 장부금액 백삼만 오천육백이십 원에서 만 칠천백오십 원을 차감한 백일만 팔천사백칠십 원이 됩니다. 여기에서 팔 퍼센트를 곱하면 팔만 천사백칠십칠 원이 되고요. 액면이자 십만 원이 됩니다. 이때 유효이자율은 삼십만 원에서 오만 천오백 원을 차감한 이십사만 팔천오백 원이 되도록 팔만 천오백삼십 원으로 하고요. 상각액은 오만 천오백 원의 나머지 금액인 만 팔천사백칠십 원을 상각액으로 합니다. 이것을 T계정으로 표시하여 다시 설명드리면 사채할증 발행차금 오만 천오백 원은 일 차 연도 만 오천팔백팔십 원, 이 차 연도 만 칠천백오십 원, 삼 차 연도 만 팔천사백칠십 원으로 상각되는데 사채할증 발행차금의 상각액은 만 오천백팔십 원, 만 칠천백오십 원, 만 팔천사백칠십일 원으로 매년 증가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채할증 발행의 장부금액은 백오만 천오백 원에서 일 차 연도 백삼만 오천육백이십 원, 이 차 연도 백일만 팔천사백칠십 원, 삼 차 연도 백만 원으로 장부금액은 매년 감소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채할증 발행의 이자 비용은 일 차 팔만 사천백이십 원, 이 차 팔만 이천팔백오십, 삼 차 팔만 천오백삼십 원으로 매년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사채할증 발행은 상각액은 매년 증가하고 장부금액과 이자 비용은 매년 감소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사채 할인 발행과 사채 할증 발행을 비교해보면요. 사채 할증 발행은 장부금액은 매년 감소하고 이자 비용도 매년 감소하나 상각액은 매년 증가합니다. 사채 할인 발행은 장부금액은 매년 증가하고 이자 비용도 증가하고 상각액도 매년 증가함을 알 수 있습니다. 표를 생각하시면서 증가와 감소를 눈에 떠올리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채의 발행과 종류, 그리고 사채의 상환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사채 이 부에서는 사채의 발행 금액의 결정, 현가계수와 연금계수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에서 다시 만나요.